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1호 그라비아 아이돌 아그네스 럼과 일본인 아버지와 독일계 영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샤넬의 최연소 뮤즈였던 데본 아오키가 주인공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56년생인 아그네스 럼은 1970년에서 80년대 일본을 대표하는 그라비아 아이돌입니다. 일본 최초의 그라비아 아이돌이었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하와이 출생인 그녀는 화교 출신 이민자 아버지와 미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부터 범상치 않았던 외모와 몸매 덕분인지 하와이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시세이도 CF 촬영차 하와이에 방문한 일본인 코디네이터의 눈에 띄어 스카우트됩니다. 그녀는 등장부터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습니다. 75년 글리코와 잡지 논노의 모델로 선정되면서 일본에서 정식 데뷔를 하게 되는데요. 같은 해 출연한 라이온 CF가 대박을 치면서 라이징 스타로 거듭납니다. 이 외에도 시세이도와 코닥 등의 CF 등에도 출연하면서 아그네스는 남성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게 됩니다. 매력적인 몸매와 사랑스러운 외모, 그리고 반짝반짝 빛이 나는 눈동자와 혼혈이 줄 수 있는 묘한 분위기 등 일본인들 사이에서 좀처럼 볼 수 없었던 독보적인 외모 덕분에 76년부터 77년 사이 아그네스 럼 열풍이 불기 시작했다고요. 1978년부터 연재된 타카하시 루미코의 만화 시끌별 녀석들의 히로인 라무의 모티브가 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어떤가요? 많이 닮아 보이나요? 저 시절 그녀가 얼마나 대단했는지는 나오키상을 받은 소설 사토 쇼고의 달의 영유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시대를 대표했던 그라비아 아이돌의 위상과 위치를 그 시절을 그려낸 소설 속에서도 느낄 수 있더라고요. 76년에는 콘도 마사오미와 함께한 도요타 자동차 CF를 비롯해 총 9개의 CF에 출연합니다. TV에서 그녀를 볼 수 없는 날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광고만으로도 하루가 채워진다는 수지처럼 아그네스도 그랬겠죠. 같은 해 시부야에 있는 한 백화점 옥상에서 사인회가 열렸을 때 약 2,000명이 몰려들면서 일대가 마비되는 현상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원래 그라비아로 대박을 치면 가수로 곧바로 데뷔해 더 큰 무언가를 추구하게 되는데 아그네스는 일본 활동에 생각보다 적극적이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일단 일본어를 공부해야 연기에도 도전할 수 있을 터인데 그런 것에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고요. 버라이어티에 나와도 통역사와 함께하다 보니 서로가 많이 불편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결국 77년 팬들의 성화에 못 이겨 싱글을 내면서 가수 데뷔를 하긴 합니다만 일회성 이벤트 같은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그네스 럼은 83년 은퇴할 때까지 시대를 뒤흔든 그라비아 아이돌로 많은 이들의 뇌리에 박히게 됩니다. 이후 86년에 고등학교 선배와 결혼했고 87년 쌍둥이 아들을 출산합니다. 남편을 14살 때 처음 만났다고 하네요. 첫사랑이었던 사람과 결혼에 꼴이 나는 동화 같은 이야기의 주인공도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간간히 일본 CF에 출연했는데요. 90년에 킹코와 96년과 97년 다이하츠 자동차 CF에 나와서 여전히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1990년 오랜만에 복귀했을 당시 기자회견에 참석했던 아그네스를 7년 만에 본 기자들은 하나도 변하지 않은 그녀를 보고 본인들도 모르게 기쁨의 함성을 외쳤다고 합니다. 아그네스도 현재 신체 사이즈가 과거와 같은지는 모르겠지만 옷 사이즈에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은퇴 전과 똑같지 않겠냐고 말하기도 했다고요. 당시에도 어머니가 된 기쁨이 혼자 살 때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행복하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83년 은퇴를 했음에도 활동을 잠깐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후일 밝혀졌는데 당시 남편의 사업이 어려워졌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잊혀져 갔던 아그네스는 2019년 갑자기 세상을 들썩이게 합니다. 데뷔 당시에 아그네스 럼의 모습이 담긴 미공개 사진들이 디지털 사진집을 통해 발매된 것입니다. 이 사진은 고등학교를 막 졸업했던 18살에 풋풋하고 건강미 넘치던 세상 예쁜 아그네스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당시 아그네스는 인터뷰에 응하면서 사진집의 비하인드와 근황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이 사진집은 하와이에서 촬영했고 집 근처 비치에서도 찍었다고요. 자신이 가지고 있던 여러 개의 비키니를 입고 촬영에 임했는데 원래부터 늘 비키니를 입고 지냈기 때문에 편하게 촬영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쌍둥이 아들들도 다 결혼했고 본인은 고향인 하와이에서 남편과 조용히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1년 뒤인 2020년 한 매체의 기자가 하와이에 있는 아그네스의 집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현지 코디네이터와 함께 갔지만 사유지에 허락 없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그네스 남편은 그들에게 총을 겨누었다고 합니다. 상황을 설명하고 인터뷰 제안을 했지만 그녀의 남편은 아내는 진작에 연예계를 은퇴하고 조용히 살고 있다며 거절했습니다. 그 당시 아그네스는 인근 대형마트 계산대에서 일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기자는 마트에서 일하는 아그네스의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요. 그녀는 여전히 사랑스러운 외모에 아름다운 미소를 띄우고 있었다고 합니다. 기자는 아그네스에게 정중히 취재를 요청했지만 그녀는 거절합니다. 아쉽게도 이때는 어떤 이야기도 들을 수는 없었습니다. 아그네스는 벌써 70세에 가까운 나이가 되었습니다. 1970년대 후반 일본 사회에서 열풍을 불러일으켰던 그녀가 앞으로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를 바랍니다. 데본 아오키는 샤넬의 칼 라거펠트가 가장 사랑했던 뮤즈 중 한 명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으며 샤넬의 여신으로 활동했습니다. 현 시대 블랙핑크 제니가 인간 샤넬로 사랑받고 있다면 90년대에는 데본 아오키가 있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시대를 대표하는 it girl이었습니다. 데본 아오키 하면 영화 DEBS에서 담배 피는 짤로도 유명하죠. 아마 이 장면 많이들 보셨을 것 같습니다. 데본 아오키는 일본인 아버지와 독일계 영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입니다. 다이아몬드 수저를 물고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아오키 히로아키는 일본 레슬링 국가대표 출신으로 미국 최대 일식 체인점 베니하나의 창업자입니다. 어머니는 주얼리 디자이너입니다. 사실 데본의 아버지인 아오키 히로아키가 더 유명한 분입니다. 60년대 미국에서 철판 요리 전문점을 시작하는데 특이한 요리 퍼포먼스로 매스컴의 눈길을 사로잡더니 결국 세계 110개 점포로 뻗어나가게 됩니다. 사업가로 크게 성공한 데본의 아버지는 세 번의 결혼을 하게 되는데 데본 아오키는 두 번째 부인 사이에서 태어납니다. 사실 첫 번째 부인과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었을 때 데본의 엄마와 불륜 관계였다고 합니다. 첫 번째 부인인 고바야시와의 사이에서는 세 아이가 태어나는데 그중 셋째가 BTS의 음반 작업에도 참여한 유명 프로듀서 스티브 아오키입니다. 그래미 어워드에도 노미네이트 된 적도 있습니다. 데본에게는 이복 오빠가 되겠습니다. 둘은 굉장히 친하다고 합니다. 2005년경 아오키가 자녀들과 재산 분할 관련으로 소송까지 가는데 이때 아버지 재산에 탐내지 않았던 자녀가 스티브와 데본이라고 합니다. 여튼 데본은 13살의 어린 나이에 콘서트를 관람하다 모델로 발탁됩니다. 사실 큰 키는 아닙니다. 165cm의 신장임에도 완벽한 비율을 자랑하는 덕분인지 98년 16세의 나이로 나오미 캠벨에 이어 베르사체의 캠페인 모델로 발탁됩니다. 같은 해 칼 라거펠트의 눈에 들어 샤넬의 최연소 뮤즈로도 발탁됩니다. 그때부터 데본은 샤넬, 랑콤, 입생로랑, 펜디 등 여러 브랜드의 모델로 큰 활약을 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슈퍼모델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샤넬의 패션쇼에서 칼 라거펠트와 정말 많은 엔딩을 장식하기도 하고요. 칼의 어마무시한 총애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 누구와 비견할 수 없는 오묘한 분위기와 고양이상 얼굴, 그리고 완벽한 몸매를 장착한 데본의 매력은 정말 끝이 없는데요. 혼혈 중에서도 이런 느낌을 내뿜는 사람은 별로 없다고도 이야기하죠. 동서양의 매력을 이렇게까지 극대화시킬 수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오랜 기간 슈퍼모델로 맹활약을 하던 데본은 이후 배우의 삶을 선택하게 됩니다. 2003년 영화배우로 데뷔했고 같은 해 공개된 분노의 질주2에서 보여준 연기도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일단 분위기가 쩔잖아요. 2005년에 공개된 신시티에서는 말 한마디 하지 않는 자객을 연기합니다. 2009년까지 여러 편의 영화에 출연하는데 그 이후로는 영화배우 데본 아오키를 만나볼 수는 없습니다. 2010년 하버드 출신의 애널리스트 제임스 베일리와 약혼합니다. 결혼 소식 없이 2011년 1월 임신했다는 뉴스가 보도되더니 같은 해 6월 첫 아들이 태어납니다. 이후 2012년 결혼합니다. 데본은 1남 3녀 총 4아이의 엄마이기도 합니다. 2013, 2015, 2020년에도 아이를 출산합니다. 본인도 이복 형제를 포함하면 형제가 많은 편이라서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아이들은 데본 아오키를 쏙 빼닮았습니다. 너무 예쁘죠?
올해 아크네 스튜디오 촬영에 나서면서 10여 년 만에 모델로 복귀했는데 여전한 포스를 자랑했습니다. 25년 전과 비교해도 변함이 없었는데요. Y2K 스타가 돌아왔다면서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올해 열린 샤넬의 멧갈라에 참여해 칼 라거펠트를 기리기도 했습니다. 머메이드 스타일의 화이트 롱드레스를 입고 등장한 데본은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기 충분했죠.
He was so sweet, and he was, he really did.
He always made it work, that Lagerfeld.
And he was so good to me.
이날 행사에서 블랙핑크의 제니를 만나 two shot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데본은 샤넬을 대표하는 뮤즈로 오랜 기간 사랑받았고 지금도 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비록 지금은 가족에게 포커스를 맞춘 삶을 살고 있지만 가끔씩 이런 외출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팬들에게는 큰 기쁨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라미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